자, 이제 어, 키워드의 드디어 마지막입니다. 디렉터님의 머리에 딱 예, 자리하고 있는 개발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좀 어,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키워드가 예예예 예, 나옵니다.
아.
With all 알피지 fans라는 슬로건이 최근 개발자 편지에 적혀 있듯이 결코 쉽게 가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개발진들이 이러한 슬로건에 함께 동하여 한 뜻으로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과연 무엇일까 궁금합니다. 그리고 궁극적으로 어떤 게임이 되기를 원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와. 네.
라고 곰캐스트님께서 음, 야, 굉장히 <laughs> 심오한 질문을 주셨죠?
네. 네, 심오한데요. 네.
예.
한번 들어볼까요?
예, 이분도 화상 참여 오늘 백인 중에 한 분 계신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
네.
자, 곰캐스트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.
예, 곰캐스트님, 제가 알고 있기로 로아에 이제 입문하신 지 그렇게 오래 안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시기에 비해서는 엄청 푹 빠지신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 거의 뭐 이제 찍먹하러 들어왔다가 이제 거의 뭐 찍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
<laughs> 근데 저도 곰캐스트님 방송, 역시 방송하시는 분인데, 예, 방송 자주 보면 어, 처음에는 약간 어떤, 제가 느끼기로 처음에는 약간 뭔가 해부하러 들어오셨다가 그러다가 거기에 흠뻑 빠지셔가지고 거기에 취하신 걸로 느껴지시는데 제 생각이 맞나요?
아,
어, 예, 사실은 이제 엠엠오알피지를 뭔가 이제 다시 이렇게 열의를 다해서 할 수 있을지는 좀 몰랐던 것 같아요. 약간 견제라기보다는 조금 이제 그 오해를 갖고 들어왔었거든요, 사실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
어떤 오해예요? 잠깐만, 잠깐만. 어떤 오해예요? 어, 이거 한번 찝어봅시다.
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위 이제 케이알피지라는 얘기들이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강화가 있거나 뭐 이제 이런 게 있다는 생각이 처음에 딱 드니까 약간 반감이 좀 있었어요.
아, 네.
그래서 어, 들어와서 너무 이제 그런 것들에 부딪혀서 이제 성장 체감을 못 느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것 이상의 다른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좀 푹 빠져서 지금 즐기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.
네. 그래서 궁금하신 게 어떻게 개발진들이 다 같이 한 마음 한 뜻으로 디렉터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서 달려갈 수 있는가, 이, 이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는 건가요?
아, 노하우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가치관 문제인 것 같은데 사실은 엠엠오알피지가 좀 요즘 장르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근데 이제 이 게임을 전체를 뭔가 이제 관통하는 이제 스토리라든지 뭐 음악, 뭐 연출 뭐 이런 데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고, 그리고 이제 오늘 컨텐츠 발표를 통해서 좀 놀랐던 건 이제 엔드 컨텐츠가 군단장 레이드로 잘 나와 있는데도 뭔가 이제 오늘 로엔에서 이제 표현해 주셨던 감성은 사실 되게 좀 피케이나 공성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심, 실험적인 영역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
네. 음.
근데 이제 이런 어떤 가성비 안 나오는 도전들을 막 이렇게 감행하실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할까, 이런 게 뭔지 좀 궁금한 것 같아요.
아, 네. 뭐 제일 어려운 질문 <laughs> 같은데요.
<laughs> 그러게요. 예, 어렵네요.
아, 네, 아니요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좋은 질문이시고요. 너무 질문 자체에 너무 감사드리네요. 뭐 좀 약간 개발자 마음을 알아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. 어, 글쎄요. <laughs> 그 엠엠오알피지라는 거 저도 굉장히 많이 즐겨왔습니다. 제가 뭐 엠엠오알피지뿐만이 아니라 뭐 콘솔에 있는 알피지들도 굉장히 많이 즐겼고요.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. 왜 엠엠오알피지, 뭐 개발자로서의 딜레마 같은 건데 엠엠오알피지를 만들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어, 스카이림, 뭐 되게 멋진 알피지잖아요. 엘더 스크롤 시리즈에 뭐 위쳐, 뭐 이런 알피지들이 단돈 육만 원, 칠만 원에 패키지를 사서 막 이백 시간, 뭐 젤다 야숨도 있고 너무 좋은 알피지들이 많아요. 고작 육만 원, 칠만 원 하는 알피지들. 어, 이런 걸 해가지고 정말 개발자들이 혼을 갈아서 유저들을 감동시키고 또 뭐 유저분들에게 굉장히 좀 네, 좋은 추억들을 많이 선사해 주죠. 좋은 게임들이고요. 저희는 더 가야 될 게임이고요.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저희는 아직 도전자예요. 그런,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참 개발할 때마다 아, 콘솔, 콘솔 개발이 좀 뭐 하고 싶을 때도 있고 사실.
네.
그런데 엠엠오알피지를 만드는 이유는 아까 설명한 대로예요. 그냥 수직적인 것만 싸면은 계속 강화하고, 저희도 이제 부분 유료화 게임이고 뭐 그 비엠 체계가 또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실제로 빨리 가려면 돈이 많이 드는 게임이에요.
네.
네, 실제로 빨리 가려면 돈이 많이 드는 게임인 거를 절대 부정할 수가 없어요. 부분 유료화 게임들이 가지고 있는, 그나마 어떻게든 좀 절제해 보려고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는 거지, 그 태생 자체가, 부분 유료화라는 태생 자체는 그런 소비에 있어서 한계가 있어요. 그런 쪽으로 좀 양심도 그렇고, 네, 아무래도 어, 또 더 좋은 것들을 뭐 좀 해드리고 싶으니까 콘솔에 있는 감성이 됐든 좀 도전적인 부분들이 됐든 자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.
네.
콘솔 같이 혹은 뭐 모코코의 모험이 됐든 뭐가 됐든 자꾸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잠깐 즐기고 저기 하셔도 좋아요. 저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요, 이 게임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하는 얘기인데, 군단장 좀, 네, 군단장 매번 이렇게 붙는 건 안 돼요. 그러니까 천오백칠십오 때문에 한 속도전이었고요. 그런 조치였어요. 물론 성공했어요. 잘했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이제 체계가 갖춰졌으면 이제는 조금 천천히 하실 때가 됐어요. 그냥 군단장도 가끔씩 나와서, 하지만 중간에 그냥 놀게 해드리겠다는 거 아니에요. 저희가 더 재투자를 해서 수평적인 컨텐츠 혹은 관계의 인연을 맺을 수 있는 컨텐츠를 또 스토리를 넣겠다는 거죠. 만화책 삼 개월에 나오듯이 뭐, 뭐 삼 개월에 나올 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꽉꽉 채우고 싶고, 그리고 이제 선, 그렇게 되면 선발대들이 문제가 돼요.
네.
뭐 엠엠오알피지 좀 잘 아시는 것 같은데 선발대가 문제가 되는 거는 선발대는 금방 뚝딱 치우거든요.
그쵸.
그죠? 한 달이면 뭐 보통 다 파회를 하시고요. 그렇다면 그 선발대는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되느냐? 그 선발대가 만약에 저희의 수평 컨텐츠, 저희의 인형 컨텐츠, 혹은 이제 조금 더 피엘씨를 붙잡아 놓을 수 있는 경쟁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너무 좋은 거고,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냥 뭐 <laughs> 다른 게임을 좀 하다 오시던가 아니면 뭐 다른 뭐, 뭐 영화를 보시던가 하면서 다음 군단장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또 오셔가지고 하시고, 이렇게 안 하면 선순환이 안 됩니다.
<laughs> 네네네. 어.
왜냐면 저희가 선발대 기준에다가 모든 걸 맞추면 지금도 지표가 그래요. 라이트한 유저분들이 못 따라옵니다. 그리고 라이트한 유저분들 없어지면 선발대 분들도 안 좋아요.
네. 그렇죠.
그런 밸런스를 맞추는 게 너무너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근데 일오칠오 때문에 제가 이제 속도전, 속도, 정확도보다는 속도다라고 한 거고, 이젠 속도만 할 때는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있고, 최대한 엠엠오알피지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제가 그 피티 때 얘기해 드린 대로예요. 추억을, 여러분들의 추억을 좀 소중히 담고, 저희도 좀 개발자로서의 뭐 비록 부분 유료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많은 돈을 쓰게 하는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개발자들도 자부심을 갖고, 그 원동력이 뭐냐면요. 그 성함이 어떻게 됐죠? 아, 곰캐스트님.
곰캐스트님. 네.
네. 그 원동력이 뭐냐면 저희 멤버들이, 저는 대표입니다. 그냥 대표 얼굴이에요. 저희 멤버들이 전부 다 로아의 진심입니다. 그리고 그분들은 개발에 돈을 벌러 오신 분들이 아니에요. 정말 개발에 네, 진심인 분들이에요. 밈 같은 거 다 아시고요. 퀘스트 캐스팅, 혹시 뭐 캐스팅할 때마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텍스트 보셨나요? 항상 그냥 게이지만 있어도 되는 걸 텍스트를 집어넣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많은 문장이 거기에 들어갑니다. 기억하시죠? 그거 안 해도 되는 건데 퀘스트 팀 다 집어넣어요. 텍스트 하나하나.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. 이게 모든 뭐 사운드도 그렇고요. 모든 사람들이, 저희 개발진 모든 사람들이, 네, 저는 그냥 대표예요. 그런 분들이 다 모여 계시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안 보이는 지금도 고생하시는 저희 개발팀 분들에게 한 번 더 격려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 안 될 때 있어요. 여러분들 요청이 너무 많아서 좀 힘들 때도 있습니다. 좀 아, 정말 어떻게 언제까지 어떻게 해야지 이게 끝이 날까? 요청이 끝도 없으니까요. 근데 그게 개발자의 몫입니다. 짊어져야 될 길이라고 생각하고요. 하지만 최대한 여러분들 니즈에 잘 맞추기 위해서 저희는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조금 더 네, 비난보다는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더 힘낼 수 있어요. 저희가 올해도 커피트럭 때문에 힘내고 달려왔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좀 격려해 주세요. 저희 개발진들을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곰캐스트님.
어떻게 답변이 되셨을까요?
예. 아, 뭐 답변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말랑말랑한 게임을 만드시다가 저희 머리가 계속 말랑말랑해진 것 같아가지고
<laughs>
그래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기회 주셔서 참 감사드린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다들 예, 뭐 시간 좀 <laughs> 많이 좀 된 것 같은데 예, 따뜻한 겨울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네, 네, 네.
네, 질문 감사드립니다.
예, 아이고 곰캐스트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앞으로도 로아 더 예, 많이 즐겨주시고 앞서서 사실 그 타이밍에 제가 여러분 개발진 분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먼저 인사를 나눴습니다. 자, 이거는 근데 제가 만약에 개발진 분들께서 현장에 계셨다면 제가 정말 좀 일어, 아, 좀 일어서 주세요. 예, 예전에 제가 루테란 신년감사제 때 그때 한번 그런 거 했었던 것 같거든요.
어우,
한번 같이 오셨죠.
기억나시죠?
네.
예, 예.
계세요 아직.
<laughs>
<laughs> 네,
나 근데
아직 네
네, 다 계십니다.
생각도 못했네. 아니, 나
그분들, 예
네,
내 거 다 지워진 것
그분들, 네,
네,
같아가지고.
아, 진짜 여러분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장에 계시지
아니, 그러니까 나는, 나는 내 질문이 지워진 줄 알았어요. 아까 왜냐면 내가 하려던 게 다
형
않습니다만
날아가가지고.
머리에서 뭔가
여러분들께서 로스트아크의
아,
흘리는 거
개발진
고맙습니다.
같은 느낌이 들어.
여러분들께 뜨거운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짝짝짝짝 수고 많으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게임을 위해서 예, 더 달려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우, 아, 근데 아, 손, 손 너무 떨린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자, 아 뒤에서 예 우리 예.